아, 난봉꾼입니다. 아, 조금 전에 서반 색감 예쁜 놈 하나 보고 다시 올라왔는데요. 조금 더 위로, 위쪽으로 올라왔는데, 어, 여기도 기존에 난이 없던 포인트입니다. 없던 포인트인데, 아, 제가 못 봤는지 작년 초기 하나 있고요. 아, 또 대단한 놈을 하나 봤습니다. 잠시 보겠습니다. 자, 요 서반이고요. 서반 어, 십 센티미터 옆에, 와, 괴물입니다. 괴물. 하, 대단한 놈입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자, 무늬도 들었죠? 아, 무늬도 들고, 자, 잎이 대단합니다. 말려서. 이 뭐라 그래야 돼? 아, 반도 사이드로 밀려 있습니다. 예. 어, 보이시죠? 밀려 있는 반. 그리고 기부 쪽에 이렇게 예쁜 반이 있고, 아, 단엽 같습니다. 현재로 봐서는 단엽 같은데, 삼 반, 서삼 반 단엽 같은데, 일단은 요것도 데리고 가서 봐야 되겠고요. 그 옆에도 신화가 또 올라옵니다. 이놈도 아주 멋집니다. 이놈도. 아, 이놈도 멋집니다. 에, 엽성 좋습니다. 아주 플라스틱입니다. 예. 아이고, 오늘도 이쁜 놈들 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